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지크티비의 지지크 캥거루입니다. 어쨌든 간에 오늘은 어, 쫄라맨끼리 싸우는 거예요. 네, 무기를 들고요. 일단 저는 몇 번 해봐가지고 머리를 잠금해드릴 수 있습니다. 이거는 꾸밀 것도 있고요. 전 왕으로 해보도록 하죠. 색깔도 바꿀 수 있고요. 자, 무기를 선택해야 됩니다. 얘도 무기를 선택해야 돼. 이건 상대편인데 무기 정해주는 게 있었는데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랜덤 어딨냐? 아, 이거는 쫄라맨끼리 싸우는 게임입니다. 다시 말하지만. 어, 말을 뭔가 이상하게 했는데. 어쨌든! 검 어딨냐? 어, 여기 있다. 아, 바로 가버려. 가자. Let's go! 간다, 난다요, 파샤. 저, 이거 바로 넘어뜨리거나 빠지면 죽는 겁니다. 스킬이 있어요, 이게. 얘는 이렇게 사각, 사각, 사각. 먼저 죽이거나 이런 지형 있는 기분에는 떨어뜨리면 되는 게임입니다. 오, 사각, 사각, 사과, 사과, 사과. 오, 사각. 안 맞지롱. 아! 이러면 내가 지는데. 사각. 어. 얘는 조금 짧아가지고. 짠. 언제 끝날지 또 몰라. 사각. 예! 승리했다. 이건 에이아이랑도 할 수 있고, 지금 친구들끼리도 할 수 있는데, 어, 잘못 설치했네? 얘는 이렇게 바로 있는데, 이건 떠오르게 하는 거고, 그리고 이것도 떠오르게 하는 거예요. 노란색 떠오르게 하는 거고. 야, 떠오르게 하는 것밖에 안 나오냐, 왜? 떠오르게 하는 거 천지야. 야, 얘는 폭탄에 맞으면 죽는 겁니다. 지형이 없지만. 그리고 얘 필살기는 돌리는 겁니다. 음, 바로 끝나졌다. 돌리기 보여드리죠. 돌리기! 어, 그 전에 죽었네? 제가 이겼네요. 아, 캡틴 방패 막아! 이게 진짜 그 뭐냐 영화에서 보던 것도 있고요. 어? 오케이! 때렸다. 영화에서 보던 그 저거 그냥 대놓고 뭐 써져 있어요. 어쨌든 죽어버렸! 쳐! 튀어! 오, 이겼다, 이겼다. 이거 가시에 닿으면 죽는 거예요. 이거는 이제 떨어지면 죽는 거. 사각, 사각. 자, 이렇게 뭔가 색깔이 있다. 쟤는 부메랑은 뭔지 모르겠고요. 뭐야? 이건 그냥 이겼잖아. 이거 부메랑은 피하면 뭔가 되던데. 이거는 열차가 나옵니다. 이걸 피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래 있어야 사는 거예요. 자, 나 총이야 임마. 총이 방패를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전통으로 맞춰. 맞춰. 사람 살려. 잘가 친구야. 기차가 오는 거 피하면 됩니다. 저거 기차에 닿으면 무조건 죽. 이건 폭탄 맞으면 죽는 거. 이건 폭탄이 죽던지 아니면 빨리 끝내던지. 위로 올라가자. 이것도 기차인데 얘는 위로 올라가는 게 있고, 어, 위로 올라가 보지. 그리고 이렇게 딱 멈추는 게 있고, 미는 게 있습니다. 밀어. 어, 이겼네? 밀어. 자, 얘는 검으로 빵 이러면서 부스터를 나갑니다. 우와, 사람. 오케이, 승리. 자, 이번에는 짠 칭이 있습니다. 칭. 아, 얘 데미지가 센데 의외로. 데미지 엄청나게 피 다 먹은. 이게 엄청나게 세요. 죽어. 어. 떨어져 버렸고. 이건 뭐지? 뭔지 모릅니다. 저는 이렇게 원래 시간을 많이 써요. 어? 이쯤만 하고 다른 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둘이서 같이 할 수 있는 거. 근데 전 친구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한 번 해서 누가 죽나 해볼 겁니다.
아무도 안 죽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 얘는 친구들과 같이 할 수 있고요. 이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거 쓸 땐 폭탄이 좋다고 생각해요. 폭탄. 이거는 버티는 거예요. 몇 명을 죽이느냐. 몇 명을 죽이느냐. 여기에 몬스터가 나오거든요. 나와라 몬스터! 널 죽이러 왔다! 이거야 합니다. 이거 이게. 자, 한 명도 아직 못 죽였죠. 어, 한 명 죽였네요. 어, 위에서 이상한 녀석이 떨어지네요. 나라와 저 하늘 멋진 밤이 좋아요. 오케이. 안돼! 데미지가 달았어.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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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뻥! 어, 위에 누군가 왔다. 겁나 큰 녀석이었네. 샤. 붕! 위로 던져주시고 하나는, 하나는 아래로 던져주시고. 어, 너무 안 오는데 위에 있는 거 아니냐? 죽었네. 와, 이. 덤벼. 오이, 오이, 후, 자, 이렇게 막는 겁니다. 큰 애들이 가끔씩 와요. 얘는 근데 한 방에 죽어요. 폭탄은 특수능이 방금 저겁니다. 데미지가 엄청나게 세요. 하나에 한, 한, 백이라 치면 이십 회고 다 데미지를 달게 하는 그런 거거든요. 와, 와. 이쯤 돼서 그만하도록 하죠. 편집할 겁니다. 그럼 안녕.